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우리 5절 말씀 같이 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은 광야 40년이 주는 교훈과 나의 24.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갑니다. 자, 광야 40년이 주는 교훈 봅니다. 이번 주 믿음은 성장합니다 했는데 믿음의 분명한 시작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막연하지 않고. 그러면 이게 굉장히 믿음이 이상해집니다. 믿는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믿음을 시작하란 말인가? 성경을 보게 되면 믿음의 반대말 불신앙의 시작입니다. 인간의 불신앙이 성경 창세기 3장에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아담이 하나님을 불신앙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제 시작이 돼요. 창세기 3장 사건은 불신앙의 시작입니다. 여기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죄에 빠진 사건입니다. 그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아니고 이 사탄에게 잡힌 사건이죠. 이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고 사탄의 말을 듣습니다. 이게 이제 거짓이죠. 인류가 사탄에게 속아서 평생 거짓된 걸 살아갑니다. 계속 거짓되게. 그 결과 인간에게 들어온 게 뭐냐면 그게 이제 인간에게 잘못된 걸 선택하니까 두렵죠. 틀린 길 가라니까 두렵죠. 죄에 빠지니까 두렵죠. 사탄 잡히니까 두렵죠. 당연히 두려운 겁니다, 인간은. 그리고 두려움과 고통이 들어옵니다. 잘못된 걸 선택하니까 모든 관계가 흐트러져 버려요. 인간관계, 가족관계, 거기서 잉태할 때마다 고통. 인간이 저주받으니까 땅까지 저주받아버려요. 삶의 터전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삶이 힘든 거예요. 왜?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온 결과입니다, 이게. 이게 지금 똑같아요. 우리가 잘못된 길 가면 결국 반복됩니다.
이것이 이제 인간이 살아온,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창세 3장이 뭐냐, 이게 바로 세상입니다. 세상. 지금 세상. 반복된 세상의 역사입니다. 이걸 또 후대가 또 가야 됩니다. 왜? 역사가 되니 계속 반복해서 끊을 수가 없어요. 이거. 왜 길을 몰라갖고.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되는데 믿음을 선택할 길을 모르는 거예요, 인간들이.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의 시작이 있어요. 이게 이제 사는 길인데 무조건 믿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 문제, 창세기 3장 문제, 이 불신앙, 사단, 이 문제에 대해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그걸 믿으라는 얘기죠. 되나 되나 믿는다. 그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이 타락하면서 아담의 후손이 다 무너지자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은 이제 그게 이제 창세기 3장 15절은 믿음의 시작이에요. 창세기 3장 속에 하나님이 해결책을 집어넣는데 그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 속에 하나님이 답을 딱 줬어요. 이걸 믿어라. 그 속에 바로 여자의 후손이 나와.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다. 이 사탄을 꺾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여자의 후손, 이게 우리가 믿음의 시작이에요. 믿음의 내용이고 믿음의 시작이고, 우리가 여기에 딱 주목을 해야 돼요. 이거 놓쳐버리면 믿음 떠나버립니다. 헛된 겁니다. 잘못하면 엉뚱한 거는 거예요. 막 박애주의, 신비주의, 뭐 이상한 데 빠져갖고 이제 뭐 율법주의 빠지고 종교에 빠지고 분명한 대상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아담의 후손이 사는 길은 다 하나입니다. 여자의 후손 이거밖에 없어요. 잡으면 살고 놓치면 죽고, 잡으면 사탄 무너지고 놓치면 사탄 잡히고, 이거 잡으면 재앙 떠나고, 그 여자의 후손이 와서 창세 3장 재앙과 저주를 다 막고 빼앗긴 하나님의 축복 회복자 여자의 후손. 이게 이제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러면 여자의 후손이 이제 이게 이제 복음의 시작인데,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길을 열어놨는데 이분을 믿음으로 인간이 살아납니다. 그럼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 도대체, 이게 도대체. 이분이 뭐 했단 말이냐 도대체. 그게 이제 성경에 기록해 있는 거예요. 쭉. 가장 먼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뱀, 사탄입니다. 가장 먼저 사탄을 이분이 무너뜨리고, 여자의 후손이 이사야 7장 4절 임마누엘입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알고 보니까 여자였으니 그 뿌리가 누구냐? 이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이제 인간 문제 해결하고 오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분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그냥 뭐 아무거나 믿으면 안 되죠. 그 이분은 바로 우리의 죄를 담당할 것을 이사야 53장에서 예언하죠. 죄를 담당하시고 사탄을 멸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 이 여자 예수네요. 이분이 이제 오신 거죠. 드디어. 마태복음 1장 21절에 드디어 이제 이분 오셨는데 이름이 나와요. 이름을 예수라라 이렇게 성경에. 예수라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여자 예수는 곧 예수입니다. 그 주 예수를 믿으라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라면 감이 잘 안 돼요. 이 뿌리를 알고, 아, 예수가 누구냐, 아, 이분이구나, 이렇게 뿌리를 알고 믿어야지. 뿌리를 알기보다 믿으면 약간 종교적 냄새 나요. 뭐 석가, 맹자, 공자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뭐 선택한 것처럼 아닙니다. 예수가 아니고 예수 오직이에요. 오직이 이해 안 되면 믿음이 시작 안 된다니까요. 그냥 뭐 하나 믿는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예수를 믿는데 왜 예수냐 이거죠. 그분 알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야지. 그럼 예수를 믿는데, 그럼 예수가 누구냐? 여자 예수인데 예수를 님 질문에 너는 나 누구라느냐? 이때 마태복음 16장 예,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해야 됩니다. 당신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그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세 가지예요. 같은 말이 이걸 한마디로 그걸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죄 문제, 사단 문제, 영원한 지옥 문제 해결자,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이걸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라 부르는 거죠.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뭐냐? 예수님 하신 일을 설명하는 직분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일을 했다. 예수님이 와서 사단과 죄, 지옥 해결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 그 일을 하신 분 예수다. 그래서 예수 믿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믿음의 대상. 자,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 믿음의 길을 열어놨는데 그분을 이제 나와 관계를 맺어야 돼요. 내가 믿어야지요. 내가 믿으면 아무 소용없죠. 그래서 성경은 약속합니다. 요한복음 1장 15절에 영접하는 자. 자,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로 오신 그 예수, 그분을 영접해라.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하나님은 이제 이것은 믿음으로 해결하는 거지 행위로 안 됩니다. 이걸 뭘 행하라 그거 아니에요. 뭐 구제해라 뭐 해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건 이건 믿는 거지 행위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믿어야 돼요. 믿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이제 행위는 그 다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를 주신다. 그럼 어떻게 믿고 어떻게 영접하냐? 방법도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네가 만일 조건입니다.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렇죠? 죽은 자 가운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조건입니다. 자, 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시인해라. 그러면 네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성경대로 믿고 고백하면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 되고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고 이제 믿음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그 시작이 창세기 3장 15절로 시작하는데 그분을 우리 여자 예수를 부르는데 여자 예수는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은 우리가 메시아 그리스도인데 그분이 예수라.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으라 할 때 이제 이런 배경을 두고 우리가 해야 되고, 두 번째, 오늘 광야 40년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은 구원받고 나서 금방 우리가 하나님 쓰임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갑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광야길을 갑니다. 자, 광야는 가난 정복으로 가는 과정에 가난을 거쳐갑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믿고 나도 우리도 광야길을 가는데 이 광야는 뭐냐면 여기는 이제 갱신과 준비의 과정이에요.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금방 가나안 못 들어가요. 우리 예수 믿고 금방 세계만 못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점검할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갱신과 준비 기간인데, 자, 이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애굽에서 나왔거든요. 자, 애굽에서 완전 쪄들었어, 인간들이. 완전 애굽에서 찌든, 애굽에 찌든 그 각인 뿌리체질을 바꿔내야 되겠죠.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찌들어버렸어. 뭐 막 돈, 성공, 뭐 마귀가 준 것들 막 찌들어갖고 이게 그래서 이제 40년 동안이 뭐냐면 하나님이 광야에 이스라엘을 딱 가둬버렸어요. 여기 꼼짝 못해 딱 가둬놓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제 체질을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준비시키는 겁니다. 뭐 성급하게 광야 가나안 땅 간다. 가나 마나예요. 왜 가나안 땅 하면 영적 싸움이 됩니다. 지금. 그건 덥석 갔다 당합니다. 도리어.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를 시키는 겁니다. 우리 서둘러서 막 왜 안 되냐? 되는 게 문제 아니라니까요. 지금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찌든 것들 여기서 다 빼야 돼요. 갱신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그게 광야는 뭐냐? 훈련의 시간표입니다. 예수 믿고 나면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영적 훈련을 시켜요. 뭘로? 삶으로. 지금은 광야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저와 여러분의 환경으로 몰아붙입니다. 그 환경에 몰아놓고서 훈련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잘 나간다 좋은 게 아니에요. 적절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환경을 하나님이 주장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 딱 이제 준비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광야 가면서 막 성막을 만들어라. 자, 이제 드디어 시작에 이제 성막을 만들고 모든 성막에서 예배하라. 회막. 모든 집들은 성막 중심으로 해라. 장막. 자, 이제 뭐 하나님 막 훈련 시작되는 거예요. 모든 집들은 성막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성막, 회막, 장막이 원리스가 되라. 그래서 이게 뭐 삼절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지키라. 이게 다 뭐냐면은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예배입니다. 예배하고 말씀하고 성전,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체질 바꾸는 거예요. 세상에 쓴 체질을 다 바꾸는 작업합니다. 그 그리스도 복음 계속 피 바르고 이게 다 뭡니까? 지금 하나님의 체질 다 뒤바꾸는 거예요. 워낙 세상적으로 이 사탄의 주는 것 속아서 왔기 때문에 다 거꾸로 다 바꿔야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 여기서 이제 우리가 때로는 이게 막 성전 가고 예배하고 이게 귀찮을 때 있어요. 왜? 워낙 체질이 세상의 체질이라 그래. 하나님은 거꾸로 다 바꾸는 겁니다. 완전 바꿔라 이게. 이 광야길은 뭐냐면 한마디로 훈련 장소고 나를 바꾸는 장소입니다.
그게 쉽지 않죠. 왜? 반대로 막 바꾸려고 하니까. 그러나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체질돼야지 다음에 가나안에 간단 말입니다. 가나안 정복, 세계복음화, 237 복음화, 이게 덥석되는 게 아니에요. 체질 안 바꾸고 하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 이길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여기서 완전 체질을 바꾸는, 체질이 뭡니까? 영적 대수술이에요. 쉽게 말하면. 스타일 다 바꿔야 돼요. 내 고집, 주장 다 내려놔야 됩니다. 다 뒤집어 놓습니다. 하나님이. 그게 쉽습니까? 그러나 바꾸면 이때부터 빛이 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런 하나님 40년을 무려 가둬놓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광야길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서 참된 치유가 일어납니다. 자, 드디어 하나님이 영적 대수술하고 참된 치유를 하고 여기서 오래된 불신앙을 하나님이 빼기 시작합니다. 다 말도 바꾸고 생각도 바꾸고 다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세계 모아야 돼. 세계복음화. 가나안적 모아야 돼. 어설퍼서 안 돼. 이런 하나님이 이제 준비, 정말로 우리 지금 237 그릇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로만 237 하지 말고 바꿔라, 바꿔. 그 237 그릇 준비하는 것이고, 그게 광야길은 뭐냐, 한마디로 나 죽었어, 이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해야 된다니까, 이게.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이 예배가, 그게 이제 도리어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예배 성전이 좋아져야 돼. 거꾸로 이제 막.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매일매일 매일 바꾸는 거예요, 막. 이렇게 오늘이 뭐냐? 237 그릇 준비하는 날에 매일 물론 말씀으로 기도로 계속 예배 속에서 체질을 바꿔나갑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뭡니까? 드디어 나의 전무후무가 나와요. 과거 없던 내가 되는 거예요. 나의 전무후무. 자, 드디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자, 이게 나타납니다. 과거는 하나님 주신 거 없어요. 막 내 마음대로 살았죠. 이제 드디어 하나님 내게 주신 것. 나의 전무후무. 그래서 이제 낙심할 것도 없고 교만할 것도 없어요. 왜? 하나님 주셨으니까. 뭐 이렇게 이제 바꿔가죠. 그리고 교회입니다. 교회의 전무후무. 드디어 내가 교회에서 내가 할 일이 생긴 겁니다. 교회에서 내가 할 것이 뭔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말 나만이 할 수 있는 건 뭐 작은 거지만 그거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가장 필요한 것이에요. 나와 내 업이 쓰임받는 겁니다. 자, 내 가장 하나님이 가장 필요한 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곳, 원하시는 일에 나의 재능이 쓰임받고 내 업이 쓰임받고 여기서 이제 삶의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옛날에 그냥 나만 먹고 살면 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지금 2, 3, 7 나라 세계복음화 때문에 내 작은 것이 막 살아나고 업이 살아나고 그것이 평상시 일체를 모였지만 다 하나님과 복음에서 다 이렇게 쓰임받는. 그러니 드디어 인생의 이제 가치가 발견되는 겁니다. 내가 존귀해지고 삶의 보람도 있고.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광야 40년을 지나면서 이런 작업을 쭉 만들어 갑니다. 우리가 40년 하면 우리 다 늙어 죽어야 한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매일 하면서 준비해 하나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자, 우리 정말 올바른 믿음을 시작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훈련을 거쳐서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 하나님이 원하신 세계복음화, 그래서 내 인생에 이렇게 하나님이 다 이렇게 각자 쓰임받는 이걸 하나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냥 하루가 아니고 2, 3, 7 그릇 준비하는 귀한 날입니다. 각자 재능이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는 빛을 발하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시작, 생명의 믿음이 시작되게 하사 사단의 곳을 깨뜨려버리고 모든 저주와 재앙 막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만나는 길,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옷은 그리스도 예수만이 오직임을 고백합니다. 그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으니 우리 광야길 훈련받아서 사실전의 삶 현장에서 하나님 필요하고 원하는 곳 쓰임받는 증인서들로 모든 주의 백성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머리 숙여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